책상 도장할 때 기본적으로 청소는 기본이고요. 먼지와 표면 샌딩 처리를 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청소할 거고, 샌딩을 청소 후에 이제 샌딩을 한 후에 전용 프라이머를 칠하고 나서 그 다음에 마감용 코팅을 2에서 3회 정도 합니다. 기본 그 젯소 작업한 후에 건조 후에 지금 1차 코팅 들어가고 있습니다. 전용 프라이머 젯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1차 코팅 후에 2차 코팅 들어가고 있습니다. 1차 코팅 후에 2차 코팅 들어가고 있습니다. 1차 코팅은 전날 어저께 했고요. 2차 코팅은 다음날 오늘 마무리 집니다.